<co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욕을 하면은 <clears throat> 얄심법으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야, 슈컨 세 줄? 몰라, 나도. 야, 화증을 신경을 안 쓰려고요. 그냥 신경 안 쓰다 보면은 뭐 달리는 건 달리고 막 그러더라고. 뭐 벌써 스팟이 뜨냐 뭐냐? 호치유. 아니 씨발 무슨 벌써 왔어 이게. 아, 좀 빡센데 이거. 살려주소. 얘네 지금 중앙 몰빵이거든요 이거 지금. 얘네 중앙 몰빵이에요, 몰빵 그냥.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키고만 있어도 우선 이득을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clears throat> 저 위에 보시면은 위에 아군 병력들이 엄청 많고 밀고 있죠. 이러면은 중앙을 그냥 홀딩하고 위에 장악만 해주고 밑에 헤비 라인 버텨주고 이러면은 우리가 이득이에요 결국에는. 이제 내가 기회를 봐서 빠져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얘들이 나를 안 놔줄 것 같은데. 근데 놔주네? 이런 보세요. 우리가 한시를 장악한 상태에서 제가 여기를 딱 올라가잖아요. 얘네 병력이 죽어요. 그럼 이제 중앙에서 나를 와가지고 뒤통수를 쳐야 되는데 그걸 이제 아군이 봐줘야 돼요. <clears throat> 봐줄 줄 모르겠어 아군이. 걱정되네요 좀. 이쪽 라인 밑에 헤비 라인은 조졌고 이게 뭐야? 얘들아, 이거 좀 싸봐. 그래.
Got 'em. We've lost a track. We're stuck here.
아, 이거 살려보낸다고?
Track fixed. Let's roll.
얘들아, 뭐해? 어?
Enemy armor is hit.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얘들아, 밀어. 바샤 뛴다. 우리 바샤. 바샤 런. 같이 뛰어줘야 되죠. <clears throat>
Enemy vehicle destroyed.
아, 씨발, 로린.
Enemy armor is hit.
디용.
Enemy armor is damaged.
아씨.
Enemy vehicle destroyed.
나 패튼 못 잡는데 저거 지금? 잠깐만. 도와주러 가야겠다. 아니, 바샷이 통곡을 도와주러 가던가, 씨발.
We've damaged them. Got 'em. Enemy is hit. We've damaged them.
아예 통곡 죽었네.
Penetration.
뭐 아무튼 이겼죠 이러면은. 분명히 우리가 불리해 보였는데
We've lost a track. We're stuck here.
이겼죠.
Penetration.
아, 또 개겨? 잠깐만.
Tracks up. Let's go.
내가 더 빠를 텐데 근데.
Enemy is hit.
어쩌나 이거.
We've damaged them.
아, 돌 꼈다. 잠깐만.
이러면은 지기 힘들어요 이제. 저 아까 저쪽에 붙은 WG 때문에 약간 귀찮게 되는 그림이긴 한데, 진짜 끝났네요. 이거는 끝났습니다.
Gotcha!
예, 나오겠죠? 와, 이게 spot이 안 떴다고? 나오기 전까지? 아, 이거 좀 잠깐만.
Enemy vehicle destroyed.
근데 게임 좀 이상해졌다 이거. 포슈가 살아남았어? 그릴레랑? 게임 조금 이상해졌는데, 잠깐만. 포슈가 저기 몇 발들이지? 세 발인가? 얘 너 캡하고 있어 봐. 지금 이런 식으로 같이 캡하면 위험해요 오히려. 내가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앞쪽에 양각 잡아놔야 돼. 내가 저번에 팔포슈 그 누구지 그거? 그거 클립인 줄 알고 개겼다가 단발이라서 조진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네 발, 네 발? 오케이. 왜 안 오냐 이거. 왔다.
We didn't even scratch them. Enemy armor is damaged.
와 씨발 그릴리.
Enemy is hit. Enemy is hit.
와 잠깐만, 게임 이상해지는데? 잠깐만.
Enemy vehicle destroyed. We've damaged them.
해시 들어간다!
Enemy hit. Critical hit.
왜 잠깐만. 오케이.
Gotcha!
와 이거 빡셌다 이거.
와, 이거 좀 위험했어. 이 판 좀, 이거 그릴레 장전 끝났어요, 지금 이거. 그릴레 주포 전차장 무전수 포수. 아, 나 참네, 진짜 이거, 씨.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지렸다.
썩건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제가 말했죠. 캡할 때 같이 캡하면은 제가 위험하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양각 나오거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포의 희생으로 이긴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에이스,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와, 레들리 월터스, 탑건, 철벽, 예, 정찰 임무까지.
8000들 실화.
Rating 13,700 나왔고, 8281딜, 8kill, 도움 피해 2696, 1664 순수 경험치네요. 보셨죠, 여러분들? 이런 판을 하면은 저도 빡게만 거라서 솔직히 지금, 예, 현자 타임 살짝 오는데 이거는 진짜 좀, 예, 위험했던 판이에요, 사실 이거는. 근데 판단으로 이긴 거예요, 이거는. 사실 판단으로 이겼다고 보면 돼요. 일반적으로 싸웠으면은 우리가 졌을 수 있는데 판단이죠. 하나 캡 시켜놓고 하나는 이제 정면 쪽 오는 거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캡을 둘이서 동시에 안 하냐면은 앞뒤로 이렇게 양각으로 올 수도 있고, 설사 상대방이 정면으로 두 대가 같이 오면은 그것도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둘이 2인 캡을 하고 있을 때 정면에서 둘 오면은 이것도 빡세요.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하나를 캡 시켜놓고 나는 앞에 나가가지고 혹시나 양각 나와서 이포가 죽어도 나는 앞에 있는 애를 잡고 방금처럼 뒤로 나갈 수 있잖아요, 또. 그죠? 역으로 다시 hull down을 하는 거죠, 그릴레 쪽으로. 슈컨이라 이겼어요, 이거 DPM 때문에. 슈컨 아니라 OA 뭐 이런 거면 졌고, 숙칠도 못 이겨, 이거는. 숙칠 OA였으면 졌어요. 아무튼, 예, 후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